주식에 임하는 마인드부터 제가 설명드릴게요. A라는 사람이 있어요. B라는 사람이 있고요. 둘 다 5천만 원이라는 자금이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은 바로 5천만 원을 가지고 주식을 시작을 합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1년 안에 손실이 엄청 크든지 깡통을 경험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B라는 사람은 4,900만 원을 은행에 넣어놨어요. 100만 원만 계좌에 넣었어요. 왜? 초보니까. 주식 단테님 방송을 보면서 경험치를 배우고 기법을 공부하면서 100만 원 가지고 1년을 했습니다. 차이가 뭔지 아세요? A라는 사람은 1년 동안에 실력도 없어요. 왜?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기술이 없기 때문에 돈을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뉴스나 정보에 휘둘려 가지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좋다는 종목에 돈 된다는 종목에 들어가고 주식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은 원금이 크게 깨져가 있든지 깡통. 물론 1년 동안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언젠가 1, 2년 안에는 깨먹어요. 실력은 없어요. 돈도 없습니다. 1년 딱 지나고 나 혹시나 내가 운으로 벌었다 하더라도 불안할 겁니다. 근데 이 B라는 사람은 100만 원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건 돈을 쫓아간 게 아니에요. 자기가 경험을 쌓겠다는 마인드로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쭉 하면서 한 두세 번 깡통 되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겪어봅니다. 그러면 1년 뒤에는 이분은 4,900만 원의 원금이 남아있고 경험치와 실력도 있다는 겁니다. 아들이 있고 딸이 있고 여러분들 부모님이 주식한다면은 A가 되길 바랍니까? B가 되길 바랍니까? 당연히 B. 근데 여러분들은 다 A예요. 이 B라는 사람은 1년이 지났을 때 본인의 실력이 부족하고 생각하면 1년 더 할 사람들이에요. 1년에서 2년을 내가 충분한 경험치를 기르는데 투자하신 분들은 원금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1년, 2년 지나고 그 이후부터는 A는 깡통이고 B는 경제적으로 점점 점점 자유로워지는 우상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는 거예요. B가 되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만 원 갖고 1년을 해보라는 거예요. 90% 이상의 개미들이 A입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밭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떤 밭? 비옥한 밭. 둘 다 이 밭이 있고 돌멩이도 있고 막 그래요. A는 그냥 빨리 돈 벌고 싶은 마음에 바로 C를 사가지고 여기다 뿌려버렸습니다. B는 C를 사고 뿌리기 전에 농사에 대한 이야기를 공부를 하고 밭에 있는 돌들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났어요. A는 C가 자랄 수 없는 돌밭에다가 심었기 때문에 실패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운 좋게 한 그루 자랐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 밭은 쓸모가 없어요. 근데 B는 아무런 씨앗을 넣어도 바로바로 자랄 수 있는 땅을 가지게 된 겁니다. A보다 1년이나 2년이 더 걸렸지만은 앞으로 10년, 20년 동안 대충 뿌려도 자랄 수 있는 땅이 만들어진 거예요. 마음이 급해가지고 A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90%니까 그게 가슴이 아픈 겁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반드시 B가 돼야 됩니다. B가. 1년 정도는 최소한 노력을 하고 돈을 쫓아가지 말고 이 밭을 만드는데 일단 주력을 해보시면 1년 뒤에 다른 길이 열려요. 처음부터 돈 벌라고 달라들지 마세요. 처음에는 주식시장이 어떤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고 그러기 위해서 그 밭을 만들어 간다. 성공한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그거를 또 다시 내 걸로 바꾸는 그런 과정을 1년에서 2년 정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결국 A라는 사람도 1년, 2년을 투자해서 돌을 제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시작할 수 있어요. 그게 아니면 다 도박이에요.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지금 이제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발 100만 원 가지고 1년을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주식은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 수익 절대 안 내줍니다.
저만 따라하면 수익 납니다. 제가 추천주를 주면은 그게 500% 1000% 갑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본인이 그런 밭이 이루어지면은 기법이나 타점을 알기 때문에 그 타점에만 씨를 뿌리는 거예요. 본인이 뿌리는 타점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보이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약속합시다. 밭을 만들기로. 그리고 지금 현재 마이너스 30%인 분들 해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딱 시킨 대로 마세요. <laughs> 저도 옛날에 이런 식으로 해서 탈출 많이 했고 탈출을 하는 분들도 많이 도와주고 했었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매매를 멈춰랍니다. 매수를 멈춰라. 매수할 돈도 없겠지만은 멈춰라. 종목을 여러 개를 들고 있을 겁니다. 아마. 이 말은 마이너스 30%인 계좌가 그냥 현금 100%가 될 때까지 매수를 멈춰야 됩니다. 종목이 15개를 들고 있어요. 평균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한 50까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여러 종목들이 손실이 나 있고 수익 난 게 하나도 없을 겁니다. 왜? 수익 난 건 벌써 팔아먹고 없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빠져나오냐면은 이 종목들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3% 이런 식으로 종목이 손실이 나 있어요. 이 계좌가 살아나려면은 무조건 현금 100%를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만드냐면은 기다립니다. 이거를 정리를 해야 돼요. 이 계좌를 내가 플러스 돌리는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요. 그러니까 한두 달 잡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야 마인드가 푸근해지거든요. 그러면 아마 2, 3년 잡고 한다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1년이면은 이 계좌 다 돌아옵니다. 이제 이렇게 파동이 나 있는 거는 빨간불은 다 팔고 파란불은 내가 빨간불 될 때까지 기다린다는 마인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계좌에 빨간불은 짧게 짧게 다 팔아버리고 안 올라가는 거 그런 종목도 쌓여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종목들이 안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타이밍이 그래서 그래요. 대부분이. 시간을 투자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플러스가 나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거 팔면 마이너스 5천만 원 손실인데 싫잖아요. 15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이 플러스가 나와요. 플러스 뭐 3% 5%를 나왔어요. 그때 이걸 팝니다. 그러면 이 종목에 20만 원을 수익이 났어. 이 수익 난 금액을 가지고 마이너스 200만 원 돼 있는 종목이야. 이거를 20만 원치를 팔아버려요. 그러면은 180만 원 마이너스예요. 33%예요. 그리고 또 기다려요. 그러다 보면 여기 마이너스 5% 돼 있던 게 플러스 10% 돼가지고 이거 한 50만 원 수익 났어. 딱 보니까 손실 제일 큰 게 하나 있어. 비중 큰 게. 이걸 깎아요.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150만 원이 되고, 그리고 현금 보유. 그러니까 현금 보유랑 이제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본전에 계속 현금 보유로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여기 또 마이너스 3%짜리가 또 올라가서 10%, 또 그럼 여기 또 하고 현금 보유 또 되고, 이런 식으로 한 1년만 해보세요. 1년. 대신에 신규 종목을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신규 종목 매수하면은 또 똑같아져요. 무조건 현금 100% 될 때까지 그냥 매수를 멈춰버리면 돼요. 종목이 하나하나씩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없어진 만큼 현찰이 생기는 겁니다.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없애는 작업을 하다 보면은 결국 마지막에 뭐 한 두 종목이 남아요. 그럼 이때 생각하면 됩니다. 이 두 종목을 손절 칠 거냐 말 거냐. 마이너스 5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요거 두 개가 마이너스 500만 원이야. 이 정도는 손절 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러면서 계좌를 살리는 거예요. 대신에 2년에서 3년 정도 시간을 생각하고 하는데 막상 하다 보면 1년이면 다 돼요. 빠르면 6개월이면 됩니다. 그만큼 여유를 가지라고 시간을 넉넉하게 하고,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을 물타기 하면은 늦어져요. 오히려 실력이 있으면 물타기 해야 되는데 그게 안 올라갔을 경우에 그 방법이 안 나와요. 내 실수에 반성하는 시간이다 생각하고 넉넉하게 잡고 하나씩 없애보세요. 빠르면 6개월, 장이 좋으면 3개월이면 가능해요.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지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성공하세요.